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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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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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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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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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독도는 우리 땅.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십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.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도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경상북도 울릉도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삼 도 강수량은 천팔백 독도는 우리 땅.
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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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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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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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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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독도는 우리 땅. 울릉도 꼴뚜기 대구 홍합 따개비 주민등록 세종덕 이장 김성도 십구만 평방미터 칠구구에 팔구 독도는 우리 땅. 지중왕 십삼 년 섬나라 우상도 세종실록 지리지 강원도 울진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조선 땅 독도는 우리 땅. 러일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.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. 독도는 우리 땅.
네.
윤호의 발음이 정확하지 않았어.